자, 크기가 n인 표본에 의하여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평균을 추정할 때 신뢰구간의 길이를 L이라고 하잡니다. 자, 동일한 신뢰도로 추정한 신뢰구간의 길이를 삼 엘이 되도록 표본의 크기를 바꾸랍니다. 자, 신뢰구간의 길이 공식 이 곱하기 신뢰도에 따른 Z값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얘를 L이라고 하죠. 그랬을 때 삼분의 L. 근데 이는 어, 어떤 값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플러스를 뺐기 때문에 이가 생긴 거죠. 그러니까 이 이는 건드릴 수가 없어. 그 다음 K. 신뢰도를, 신뢰도를 동일하게 간답니다. K 값이 바뀐다라는 것은 신뢰도가 바뀐다는 건데 신뢰도가 그대로 간다니까 이 K도 그냥 와야 되겠죠. 곱하기. 자, 삼으로 나눴어요. 그랬을 때 분모 삼을 이 삼분의 일을 어디에다가 곱해줄 거냐라는 건데 표본의 크기가 바뀐다라고 하니까 예, 얘한테다가 예, 곱해주겠다라는 거죠. 그리고 얘는 루트 구 엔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, 표본의 크기 자리가 구 엔으로 바뀐 거죠. 그래서 표본의 크기를 구 엔으로 바꿔주면 신뢰 구간의 길이가 삼분의 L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